창세기 둘째 날에는 물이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갈라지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이 갈라졌다라는 거예요. 물이 갈라지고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사건이 출애굽기에 나오죠. 무슨 사건? 홍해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택한 자들만 살아나고 나머지 죄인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는 거. 그게 바로 홍해 사건이에요. 고린도전서에서는 그 홍해 사건을 세례라고 부르죠. 그죠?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죠? 물이 갈라진 거, 그리고 그 사이를 지나간 것을 세례라고 표현한단 말이에요. 바울이 구름, 구름과 바다에서, 구름, 궁창 위의 물, 바다, 궁창 아래의 물이잖아요. 그것을 통과하는 게 세례란 말이에요. 다른 말로 죄인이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에 빠져서 모두 심판을 받아서 다 죽고 하나님의 택한 자들만이 새 사람이 되어서 올라오는 것, 그것을 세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세례를 받는 건 여러분이 죽고 다시 새 사람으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상징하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진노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